안녕하세요. 지혜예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샀었던 스티커들을 하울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이거는 무유무유 용산점에 가서 구매를 했던 친구들이에요. 오프라인에서 스티커를 사보는 게 되게 오랜만이어가지고 좀 많이 구매를 해버렸어요. 이렇게 랜덤팩 하나랑 스티커 낱개로 여러 가지를 구매해왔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낱개 스티커들은 제가 친구에게 선물할 생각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브랜드로 뭔가 그 친구가 좋아하지 않을까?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해봤어요. 먼저 이응씨에서 구매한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음악을 듣고 있는 친구들이 너무 귀여웠어요. 제가 스티커를 선물해주고 싶은 친구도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하는 친구 같아서 뭔가 이 스티커 보면서 되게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네모 스페이스에서는 이 스티커를 한 장 구매해봤어요. 되게 색연필로 그린 것 같은 그런 여리여리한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토끼가 이렇게 토끼 인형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제가 선물해주고 싶은 친구도 인형을 좋아하는 친구 같았거든요. 애착 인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후카후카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스티커 두 장을 구매했어요. 볼록한 에폭시 스티커고요. 금붕어가 그려져 있는 거 한 장, 그리고 이렇게 젤리라고 하는 스티커 한 장, 그리고 포포에서 구매한 스티커입니다. 뒷장에 보면은 이렇게 4개의 디자인의 스티커가 두 장씩 들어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브랜드도 제가 간을 되게 많이 봤는데 굉장히 귀엽고 되게 따뜻한 분위기라서 평소에 구매를 하고 싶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였어요. 먼저 이런 디자인 스티커가 두 장이 있었고요. 요거는 토끼가 울고 있는 스티커입니다. 여기 소녀가 약봉지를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어디 아픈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디자인의 모습도 있고요.
이런 디자인의 스티커도 있습니다. 다 이렇게 칼선이 들어간 큼직큼직한 스티커예요. 토끼도 너무 귀엽고 소녀 캐릭터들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융잡화점에서 구매한 스티커입니다. 이 스티커는 이렇게 펄레 스티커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런 특이한 재질의 스티커도 좋아하지 않을까요? 고양이도 엄청 귀엽고 좋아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에는 고양이 빵집에서 구매한 스티커예요. 고양이 빵집에서는 마트만 구매를 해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봄 느낌이 나는 홀로그램 스티커예요. 홀로그램이 진짜 예쁘죠? 봄은 지나갔지만 이런 봄 느낌이 나는 스티커들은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베베카인드에서 구매한 스티커예요. 제가 구매했던 스티커들 중에서 브랜드를 처음 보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귀여운 햄스터? 곰스터라고 하나요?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딱 봤는데 너무 그 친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산책도 좋아하니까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테일투테일에서 랜덤팩을 하나 구매해봤어요. 이거는 10,000원짜리 랜덤팩이었고요. 어떤 친구들이 나올지 저도 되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팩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었거든요. 먼저 이 퍼지는 과일 샌드위치가 좋아 라고 하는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무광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날다람쥐 캐릭터가 이렇게 하얀색 유태 스티커로 들어가 있습니다. 과일도 너무 귀엽고 샌드위치도 너무 귀여워요. 다음에는 누가는 건강한 식단이 좋아 라는 스티커예요. 샐러드, 요플레, 시리얼 이런 음식들이 같이 있는데요. 이 노란색 날다람쥐 친구는 이름이 누가인가 봐요. 아주 귀엽군요. 다음에는 누가는 모래놀이라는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테두리가 없는 스티커고요. 모래성 쌓기도 하고 굉장히 잘 즐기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귀여워요. 그리고 다음에는 태피는 공놀이라는 스티커입니다.
이 갈색 친구 이름은 태피인가봐요. 이렇게 되게 여름하고 잘 어울리는 오브젝트들이 같이 있습니다. 귀여워요. 이렇게 스티커는 4장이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엽서 한 장이 같이 들어있는 구성이었어요. 엽서는 이렇게 엽서 한 장이랑 봉투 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마감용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고요. 여기 일러스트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요 다람쥐가 차를 마시려고 이렇게 조그만한 컵을 들고 있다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덤 스티커인 것 같아요. 요렇게 원형으로 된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쿠키? 요것도 쿠키, 요것도 쿠키. 꽃도 있고 사탕도 있고 호른인가? 이렇게 악기들도 있습니다. 여기 브랜드 그림체가 굉장히 감성적이어서 이렇게 오브젝트 하나만 그렸는데도 뭔가 느낌이 있네요. 전 이 브랜드를 평소에 잘 몰랐다가 무유무유에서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매력적이어서 통판을 여시면 참여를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통판에서 구매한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전 이번에 블루씨라는 곳에서 알파벳하고 숫자 스티커를 구매해봤어요. 이거는 덤으로 같이 넣어주신 캐릭터 스티커들입니다. 이 스티커들이 블루씨의 메인 캐릭터들인 것 같아요. 스티커들이 뭔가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이것도 덤으로 넣어주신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칼선이 들어간 작은 스티커, 브랜드명이 적혀있는 스티커 한 장하고 이렇게 사각 도무송 스티커가 한 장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재밌게 살자라고 하는 검은색 테두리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어요. 다양한 표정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귀엽습니다. 이제 제가 구매했던 스티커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빨간색, 분홍색, 파란색, 하늘색, 초록색, 연두색, 주황색, 보라색 이렇게 8개가 한 세트로 되어 있는 구성이었어요. 스티커는 이렇게 떼보면은 약간 동글동글한 글씨체의 느낌이고요. 반투명한 스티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똑같은 시리즈의 숫자 버전이에요. 색깔은 똑같아요. 이것도 한번 떼볼게요. 글씨체가 이렇게 되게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요. 동글동글한 글씨체가 많이 귀여워 보이는 것 같아요. 다꾸에 썼을 때. 그리고 이거는 은은하게 색이 들어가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떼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되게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글씨체예요. 이거는 빨간색, 분홍색, 파란색, 하늘색, 초록색, 연두색, 노란색, 보라색. 이것도 아까 스티커들하고 색깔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숫자 버전도 같이 구매해봤어요. 요거는 요런 느낌입니다. 떼보면 또 색깔은 똑같습니다. 색깔이 뭔가 활용성이 많을 것 같은 색깔 구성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한 스티커들입니다. 선도 분명하고 그런 스티커예요. 느낌이 좀 다르죠? 두 가지 버전이. 이것도 되게 글씨가 귀엽습니다. 떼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더 깔끔하죠? 색깔 구성은 다 똑같은가 봐요. 글씨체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숫자 버전도 같이 샀어요. 떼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다음에는 아이오 스튜디오에서 산 스티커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5월 신상팩 하나랑 요일 감정 테스트 시리즈 올인원 패키지 하나, 그리고 부가적으로 스티커들 몇 개랑 키링 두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먼저 신상팩부터 뜯어볼게요. 봉투가 새로 나왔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여름 축제 스티커가 한 장 있어요. 요렇게 일본어 글씨도 써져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유카타를 입은 친구들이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폭죽 표시도 있고 완전 여름입니다. 그리고 다코야끼 스티커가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름 축제하면 금붕어 잡기. 너무 귀엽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여름에 같이 나는 스티커가 한 장 있습니다. 맴맴하고 매미가 우는 소리도 표현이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다. 다음에는 이렇게 다양한 옷을 입고 있는 미에가 있습니다. 옷도 너무 예쁘고요. 머리 스타일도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에는 비눗방울 스티커가 한 장 있습니다. 요거는 투명한 스티커인가 봐요. 여기에서는 강아지 친구들도 많이 등장을 했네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요렇게 배경 스티커가 한 장 크게 들어있어요. 이곳의 5월달 신상 스티커 컨셉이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은 스티커잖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텍스트 시리즈 스티커 뜯어볼게요. 와, 진짜 귀엽다. 이렇게 글자 스티커가 이렇게 테두리 있는 글씨체로 써져 있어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감정 스티커들이 많이 적혀 있어요. 오, 요거는 무광 스티커인데요. 똑같은 디자인인데 투명한 스티커도 같이 구성이 있었네요. 둘 다 너무 좋다. 이렇게 요거는 검은색 투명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다 너무 잘 쓸 것 같은 스티커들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일본어로 된 스티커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글씨체가 다 다른데 뭔가 아기자기하네요. 이렇게 해석도 같이 적혀져 있어요. 다꾸할 때 쓸만한 그런 단어들이 많이 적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투명 스티커 버전. 요것도 너무 귀엽고요. 이거는 투명 모노 버전. 완전 깔끔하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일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색깔별로 들어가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티커는 이렇게 일본어로 요일이 하나씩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색깔별로 들어있어요. 분홍색, 하늘색, 초록색, 노란색, 보라색까지 이렇게 5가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연한 색깔이랑 진한 색깔이랑 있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더 활용을 많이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본어 다꾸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단어 하나 만드는데도 너무 힘들잖아요? 단어 하나 만들면 이렇게 다음에는 다른 단어 못 쓰고 이런 제약이 있는데 이렇게 요일 스티커로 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랑 다르게 투명 버전이에요. 분홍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 너무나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같이 들어있었어요. 이거는 영어로 들어있어요, 요일이. 이제 이거 뜯어볼게요. 짠! 이번 달 카드예요. 이번 달에는 스티커에 등장한 친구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이 친구가 주인공이 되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쿠폰 스티커가 들어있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요 내꺼 스티커를 못 받았어서 요건 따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미애랑 XX가 같이 사진을 찍고 있는 흑백 버전인데요. 너무 감성적인 것 같아요. 이 스티커는 이렇게 5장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스티커도 저번 달 특전 스티커였는데 제가 금액을 채우지 못해가지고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포카세트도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타코야끼를 먹는 모습, 금붕어를 잡는 모습, 헉, 이것도 되게 예쁘다. 여름 축제를 즐기는 모습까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포카 느낌이 나는 스티커인데요. 엄청 귀엽다. 이것도 이렇게 네모난 동우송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렇게 여름방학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 담긴 스티커도 주셨고요. 요거는 아까 신상 스티커 팩에 있었던 스티커인데요. 요거는 홀로그램 버전이네요. 완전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필름 그림 찾기 컨셉으로 나왔나봐요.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필름 그림 표시를 해주고 이대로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귀여운 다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달 네컷 사진 스티커입니다. 요렇게 내 친구들이 들어가 있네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제가 따로 구매했었던 키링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키링 두 가지 버전을 구매해봤어요. 먼저 이거는 XX랑 금붕어 잡기를 했던 미애입니다. 분홍색 유카타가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군번줄이 핑크색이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렇게 예쁜 단발머리에다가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유카타를 입고 있어요. 탕후루도 너무 귀여워요. 이 친구도 분홍색 군번줄이었어요. 둘 다 너무 귀여운 친구들인 것 같아요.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